안녕하세요. 신상중학교 다시 안녕하세요. 신상중학교 학생 여러분. 저는 이번에 신상중학교로 오게 된 교사 박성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서 인사를 나누고 싶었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하게 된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고 학교에서 얼른 얼굴 보고 인사를 했으면 좋겠네요. 어, 이쪽에도 카메라 있고 저쪽에도 카메라 있어서 양쪽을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어, 저는 원래 체육 수업을 할 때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종목이 뭔지 물어보고 그 의견들을 따라 축구면 축구, 농구면 농구 등 수업을 하곤 했는데 부득이하게 이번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체육 수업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따로 말씀드리겠지만 올해 필수로 시작하게 된 서술형 수행평가, 그리고 여러분들 키가 크기 위해 하게 된 줄넘기 수행평가, 또 코어 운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발달하기 위한 복근 운동, 윗몸 일으키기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수행평가는 바로 줄넘기입니다. 과제에서 보셨다시피 여러분들은 집에 가지고 계신 줄넘기로 가볍게 일 단 뛰기 백 회를 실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선생님 저도 뛰어야 되겠죠? 해보니까 오 분도 걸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체력이 괜찮으면 백 개를 한 세트로 해서 두 세트, 세 세트를 해도 되고 최대한으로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실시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좀 배워볼 건데요. 매일 하루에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우리 스마트폰과 함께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걸린다는 거북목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내가 거북목인지 아닌지 알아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옆에 라인을 이제 부모님한테나 친구들한테 봐달라고 하면 됩니다. 귓구멍과 내 어깨 라인이 일직, 일직선으로 된다. 편하게 있었을 때. 그렇게 되면은 거북목이 아닌데 보통 친구들이 보면은 이렇게 자주 있을 거예요. 혹은 지금 선생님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투톱을 하고 있다. 그런 학생들은 자기 스스로 거북목이구나, 아니면 거북목 초기 증상이 있구나 생각을 하시고 선생님과 함께 스트레칭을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 정도는 다들 이제 가볍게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옆으로 왔다가 살짝 그대로 반원으로 돌려서 앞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이쪽에 조금 당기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쪽이 자기가 안 좋은 부분일 거예요. 이쪽을 좀 더 스트레칭 해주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지만 더 이상 확진자가 되지 않기 위한 줄넘기와 목 스트레칭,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 볼까요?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는 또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얼른 학교에서 봐요.